반갑습니다. 고수korea 로또tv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백육십칠 회차 아, 오늘 백 회차 분석하고요. 그 다음에 미출현 분석, 그 다음에 전체 흐름 구간 제외수되는 부분까지 이렇게 한번 순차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고수korea 로또티비에 오신 아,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그리고 이번 주 구백육십칠 회차에 어, 무료조합 드리는 어, 이렇게 드리고자 이렇게 했는데요. 자, 이벤트성으로 해서 이렇게 잡았는데요. 어, 무료조합 받으실 분들은요, 댓글에다 연락처 남기시면 순차적으로 어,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이 참여를 해주셔서요. 어, 이번 주 좋은 번호 뽑아서 엑기스로 뽑아서, 자, 과연 행운의 숫자 일 등이, 일 등의 영광이 이번 주에 있을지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구백육십칠 회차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출현 구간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 출부터 사 출까지 총 십팔 수가 나왔고요. 지난 회차는 십구 수가 나왔는데 한 수가 줄었네요. 십팔 수. 오 출부터 구 출까지 총 십칠 수가 나왔고요. 똑같네요. 지난 회차와. 그 다음에 십 출부터 사십육 출까지 총 십 수가 나오게 됐습니다. 자, 여기서 지난 회차에서 오 출부터 구 출까지 이렇게 많은 번호에서 한 수가 나왔기 때문에 어, 이번 회차에서는 오 출부터 구 출이 좀 더 많은 번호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자, 어쨌거나 어떤 번호가 일 등의 횡-, 확률이 높일 수 있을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어쨌거나 골고루 해서, 어, 잡아서 그렇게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미출현 분석방 한번 봤고요. 다음은 백 회차 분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 회차에서는요, 어, 이렇게 나왔네요. 자, 지난 회차, 어, 제외수로 이렇게 했는데요. 자, 이십오 번과 이십구 번이 당번으로 나오게 됐고요. 이번 주는 요 번호네요. 이십칠 번, 십이 번, 이십 번, 팔 번, 이십오 번, 삼십칠 번에서 어, 약한 흐름 이렇게 나왔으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난 회차 대각선 라인에서는요, 이십구 번, 삼십육 번에서 이렇게 두 수가 나오게 됐습니다. 자, 이번 주에는 이렇게 한번 잡았습니다. 십이 번, 삼 번, 십오 번, 삼십 번, 삼십이 번, 사십삼 번에서 이렇게 잡았는데요. 자, 십오 번과 삼십이 번 이런 번호들, 또 삼십 번도 보고 있고요. 이런 번호들, 어, 당번으로 나올 수 있는 확률이 있으니까요. 이렇게 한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이 수, 십이 수에서 이렇게 나왔죠. 빠진 번호 십이 수에서 어, 많게는 세 수, 적게는 한 수까지, 어, 또 영 수까지도 나온 적이 있으니까요. 자, 요 번호들 어, 제외수로 가져가실 분들은 제외수로, 또 한 수 정도 보실 분들은 한 수만 또 이렇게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백 회차까지 어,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봤는데요. 자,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하고요. 전체 흐름 구간 한번 가서 어, 제외수, 예상되는 제외 구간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제외대 예상되는 구간은요. 앞 단번대에서는요, 팔 번, 구 번, 십 번대에서는 십일, 십이, 십삼 번, 그 다음에 십칠 번과 십팔 번, 이십 번대에서는요, 이십 번과 이십칠 번, 삼십 번대에서는요, 삼십일 번, 또 삼십구 번, 사십 번대에서는요, 사십 번, 사십삼 번에서 이렇게 어, 잡아 있으니까요. 제수로 보실 분들은 이렇게 한번 체크를 하셔서 좋은 행운 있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전체 흐름 구간, 핵심 구간 구간, 어, 그 구간만 설명을 드리고요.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하이라이트로 보는 번호는요, 십오 번, 요 번호를 보고 있는데요. 자, 이십일 번의 다음 수 십오 번 나오는 흐름, 이십일 번의 다음 수 십오 번 나오는 흐름. 자, 지난 회차 안 나왔고요. 이번 지난 회차 이십일 번이 나왔기 때문에 십오 번으로 가는 흐름. 자, 이런 흐름들을 보고 있으니까요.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 번대에 십삼 번인데요. 십삼 번의 다음 수 한 칸 띄고 십 번. 자, 십삼 번이 나온 다음에 한 칸 띄고 십 번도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요. 십 번, 십오 번 이런 번호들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십삼 번에 다음 수를 한 칸 띄고 육 번과 일 번의 다음 수 사 번으로 이렇게 가는 흐름도 함께 보셔서 이번 주 좋은 행운 잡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일 번인데요. 이십일 번이 나온 다음 수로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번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이십오 번의 다음 수 이십육 번, 이십구 번의 다음 수 이십팔 번까지 이렇게 한번 체크를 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삼십사 번의 다음 수 삼십 번, 삼십사 번의 다음 수로 삼십 번까지 자, 이런 번호들 체크를 꼭 하시면 되겠습니다. 삼십사 번의 다음 수 삼십 번, 삼십사 번과 삼십 번이 함께 동반 숫자로 나오기 때문에 자, 삼십사 번, 삼연번이 과연 나올 수 있을지 기대가 되고 있고요. 자, 이웃 숫자인 삼십오 번과 삼십삼 번까지 이렇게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십육, 이십구 번과 삼십삼 번이 같이 이렇게 같이 나오죠. 자, 이십구 번과 삼십삼 번이 함께 나오는 흐름이 있으니까요. 자, 이런 흐름도 함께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삼십칠 번의 다음 수 삼십팔 번, 삼십구 번의 다음 수 삼십일 번까지 자, 이런 번호들까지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이번 주 즐거운 한 주, 어, 잘 보내시고요. 자, 이번 주 무료조합, 어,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댓글에다 꼭 연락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저한테 한 번이라도, 어, 무료, 무료 조합을 받으신 분들은요, 굳이 연락처 안 적으셔도 제가 내장되어 있으니까요. 어, 그렇게 해서 댓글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준비한 만큼 여러분들이 한 주간에 좋은 행운 있는 한 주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금요일날 신의 한수에서 다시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늦게 올라가는 영상인데요. 아무튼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